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바깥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운동을 시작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운동도 갑자기 무리해서 시작하면 오히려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특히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은 갑작스러운 운동 때문에 하지정맥류 증상이 더 악화되고 또 평소 다리 건강이 걱정인 사람들도 하지정맥류 발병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강플러스에서는 하지정맥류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jcn 건강플러스의 홍관입니다. 오늘은 닥터정맥 의원 김낙희원장과 함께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이 사회적 거리두기도 풀리면서 밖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늘었는데요. 하지만 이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는 분들은 운동을 선택하고 또 시작할 때 조심해야 한다고 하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정맥류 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운동을 시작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새롭게 운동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러닝머신이나 조깅을 기본적으로 선택하는데요. 혈액순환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안 하던 분이 갑자기 과격하게 한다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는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지정맥류가 없던 분들도 운동할 때 다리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혹사시킨다면 하지정맥류로 이어질 위험성이 높습니다.
그렇군요. 평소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는 분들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꼭 주의를 기울여서 계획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런데 운동을 한 후 다리가 묵직하거나 저려도 근육이 뭉친 건가 하고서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우리는 하지정맥류를 의심하고 또 치료를 받아야 할까요?
하지정맥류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하지정맥류 증상은 평소에 다리가 무겁고 피로하거나 오후와 저녁에 발목을 중심으로 다리가 붓고 양말이나 스타킹 자국이 깊게 생긴다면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에 내원해 보셔야 합니다.
네.
또 다리에 실핏줄이 보이거나 튀어나온 혈관이 보이고 또 다리가 자주 저리고 뻐근한 경우, 자주 가렵고 터질 듯한 느낌을 자주 받으면 치료해야 합니다.
사실 말씀해주신 이런 증상이 있어도 혈관이 튀어나오지 않았다면은 하지정맥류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 튀어나온 혈관, 돌출 혈관이 없어도 하지정맥류 진단을 받는 경우가 좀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혈관이 튀어나오지 않은 하지정맥류를 일명 잠복성 하지정맥류라고 하는데요.
네.
혈관 돌출 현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장시간 방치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 한번 손상받은 판막은 자연적으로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쩌면 더 위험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진단을 받아보시고 하지정맥류 진단을 받게 되시면 미루지 마시고 치료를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 혈관이 돌출되지 않는 하지정맥류가 더 위험하고 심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하지정맥류는 왜 생기는 걸까요?
이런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이유는 유전적인 요인이 가장 크고요.
네.
나이가 들수록 정맥벽의 탄력성이 줄고 종아리 근육이 약화돼서 생기기도 하고, 살이 찌게 되면 혈액순환이 감소되고 정맥 압력이 증가되므로 하지정맥류의 원인이 될 수 있고, 또 변비로 인한 복압 증가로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외상이나 심부정맥 혈전증에 의해서 2차적으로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젊은 여성분들은 스키니진이나 레깅스 등의 꽉 끼는 옷을 많이 입게 되는데, 딱 달라붙는 스키니진이나 레깅스는 하체를 압박하면서 얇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네.
그렇지만 이렇게 지속해서 다리에 가해지는 압박은 하체 정맥의 순환을 방해하고 하지정맥류의 발생을 높이게 됩니다. 요즘은 젊은 청소년층도 운동 부족으로 인한 근육 약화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하지정맥류가 응급 질환이 아니다 보니까 나중에 시간 내서 치료해야지 이런 분들이 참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하지정맥류를 방치하게 되면은 위험한 또 질환이라고요.
하지정맥류는 단순히 미용적인 차원에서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 자꾸 치료를 미루거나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하지정맥류는 실제로 혈관질환입니다.
네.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고 합병증이 생기면 피부 궤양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겨 폐질환, 심장질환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드물지만 폐동맥을 막을 경우 급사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이 정도의 증상까지는 가지 않지만 진행성 질환이니만큼 점점 나빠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꼭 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네.
네, 이 하지정맥류는 매년 증가하고 있고 특히나 요즘 같은 또 여름철만 되면은 증상이 심해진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하지정맥류가 의심된다면은 검사부터 받아봐야 할 텐데요. 원장님, 이 하지정맥류 검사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정맥질환 검사에서는 가장 많이 시행하는 검사가 듀플렉스 초음파입니다. 보통 흔히들 내과나 산부인과에서 경험해본 초음파인데요.
네.
특히 혈관 주변이 잘 보이게 만들어진 초음파입니다. 주입하는 방법이 아닌 외부에서 하는 비침습적 방법이고 반복 검사할 수 있고 해부학적, 혈류역학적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침습적이고 가격이 비싼 CT, MRI는 필요 없겠죠. 다만 혈관 기형이나 복부 혈관 존재 확인을 위해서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 결과를 그 자리에서 바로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하지정맥의 역류 시간이 0.5초 이상이면서 역류로 인한 증상이 확실하다고 판단될 때, 또 푸른 정맥이 3줄기 이상 돌출되고 직경이 4, 5mm에다가 우동발처럼 뭉친 4기 이상인 경우 수술이 권장됩니다.
그렇다면은 당일 뭐 간단한 검사를 통해서 수술 필요 여부까지 바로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검사 후에 개인 증상 정도에 따라서 치료가 진행되는 건가요?
네, 초기일 경우는 보존적 요법이나 혈관경화요법, 심할 경우에는 수술적 요법이 필요하고요.
네.
수술적 요법에는 레이저요법, 고주파요법, 냉동요법, 절개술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초기 증상 치료법은 의료용 압박스타킹을 이용한 보존적 치료 방법인데요.
네.
예방용, 치료용, 수술 후 관리용 등 질환의 정도에 따라 압력의 강도를 택해야 하는 의료용 압박스타킹은 체중과 신장에 따른 적절한 스타킹의 크기와 길이를 결정해야 합니다. 무조건 탄력 있는 스타킹을 신기만 해서는 오히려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전문의에 의한 진료 후 착용을 지도받아야 합니다.
증상에 따라서 탄력 강도를 달리해야 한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서 판매하는 압박 스타킹은 오히려 독이 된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원장님, 이 압박 스타킹 착용만으로는 부족한 사람들, 다른 치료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치료가 여기서 더 추가가 될까요?
경화제를 투입해서 문제가 되는 혈관을 없애는 혈관경화요법이 있습니다.
네.
출혈이나 흉터에 대한 부담이 없으며 주로 작은 변화를 보이는 정맥류나 4mm 미만의 작은 혈관에 효과가 있습니다. 치료 후 즉시 보행이 가능하지만 정도에 따라 3 내지 5회 정도 치료해야 합니다.
네.
여성들의 경우 무릎이나 종아리에 나타나는 푸른색의 정맥류는 혈관경화요법이 좋은 치료입니다. 외래에서 간단히 약 20-30분에 걸쳐 시술이 끝나며 통증이 없고 마취가 필요치 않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든 혈관을 치료할 때 다른 혈관이 손상될까봐 걱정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병든 정맥류를 치료하게 되면 바로 옆에 정맥이나 깊은 부위의 정맥을 통해 혈액순환이 되므로 특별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화요법으로 또 치료하기에는 증상이 더 심하신 분들 레이저 치료를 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레이저 치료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죠.
네, 레이저 치료법은 전신 마취가 필요 없이 국소 마취만으로 치료를 하게 되며 초음파를 이용해 문제가 되는 혈관을 정확히 짚어내어 레이저 도관을 문제가 되는 정맥 혈관에 위치시킨 뒤 혈관 내막을 태워 역류 현상을 방지하게 되는 치료입니다. 그리고 레이저 시술은 당일 입원으로 시술 시간은 한 다리당 30분 정도이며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하므로 특별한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네, 닥터정맥 의원 김낙희 원장과 건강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지정맥류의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치료 사례 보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진 함께 보시죠.
이 환자분의 경우 종아리 부위에 발생한 망상정맥으로 내원하셨던 분인데 혈관 경화요법 시행 후 많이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분의 경우 손등정맥이 늘어나서 내원하셨던 분이십니다.
오.
마찬가지로 혈관 경화요법 시행 후 상당히 호전된 것을 볼 수 있는데 단 손등정맥이 늘어난 것은 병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한눈에 보기에도 무척 심각한 상태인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했을까요?
이 환자분은 대복제 정맥에 발생한 심한 하지정맥류로 내원하신 분입니다.
오, 한눈에 보기에도 좀 심하십니다.
그렇죠.
네.
이런 경우 대복제 정맥에 레이저 치료나 고주파 치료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를 시행하게 되는데 이분의 경우 레이저 수술 시행하셨고 그 후 상당히 호전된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사진 한번 살펴보죠.
이분의 경우는 소복제 정맥에 정맥류가 발생하셨던 분이신데 마찬가지 레이저 수술 후 좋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하지정맥류의 치료 사례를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런 하지정맥류를 치료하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은 또 다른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다고요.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정맥혈관에 염증이 발생하여 발적이나 혈관 통증을 일으킬 수 있고 피부색이 갈색이나 검정색으로 변하여 회복되지 않는 피부 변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피부 가려움증과 피부염, 심해지면 피부 궤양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리에 혈액이 뭉쳐서 혈전이 생겨 2차적으로 심부정맥 혈전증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합병증까지 진행된 경우 회복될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회복이 어려울 수도 있으므로 조기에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네, 여러 합병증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가장 위험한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 궤양이나 또 색소 침착이 아니라 저는 혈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혈전 말 그대로 이 핏덩어리가 움직이면서 우리 혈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혈전, 피떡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네.
정맥혈관 안에 있는 판막 기능이 손상되면서 혈액이 거꾸로 역류하게 됩니다.
오.
그렇게 되면 늘어난 정맥혈관 속에 혈액이 정체되면서 피가 굳어져 혈전 덩어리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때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방치할 경우 합병증으로 피부 궤양과 혈전암으로 이제 발생할 수 있는데, 특히 이 혈전 핏덩어리가 생겨 혈관을 따라 이동하다가 정맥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네.
결국 이 혈전이 다리 부위 등의 심부정맥에 생기면 심부정맥 혈전증, 폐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혈전이 생기면 폐색전증이 생깁니다.
오.
또한 드물기는 하지만 다리 정맥에 생긴 혈전이 내려가는 경동맥을 막아 동맥경화증이 있는 경우 나중에 뇌졸중이 올 수 있고, 또 심장으로 가는 혈관인 관상동맥에 문제가 생기면 심근경색증이 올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 다리에 발병하는 하지정맥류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까지 유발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렇다면은 이 하지정맥류가 심장 질환도 일으킬 가능성이 있겠네요.
네, 최근 하지정맥류가 다리의 증상뿐 아니라 심장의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다리에서 심장으로 올라와야 하는 정맥피의 일부가 올라오지 못하고 계속 다리에 머물러 있는 병인데, 이 때문에 심장으로 올라오는 정맥피의 양이 부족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심장의 입장에서는 동일한 양의 전신순환을 유지하기 위해서 심장의 박동수를 올리거나 심장이 한 번에 짜주는 피의 양을 늘려야 하는데 이것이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그렇겠죠. 네.
이런 부담이 만성적으로 지속될 경우 심장에 큰 영향을 주는데요. 하지정맥류의 적절한 치료를 통해 심장이 받고 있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이 하지정맥류가 심장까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하지정맥류 증상이 있는 분들은 방치하지 마시고요. 꼭 조기에 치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원장님, 합병증 사례 사진 보면서 치료 방법과 또 예후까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케이스죠.
이 환자분은 대복제 정맥에 발생한 하지정맥류를 오랫동안 방치하면서 발목 안쪽 부위에 피부 변색까지 발생했던 분입니다.
네. 오, 네.
이런 경우 치료하지 않고 그냥 두게 되면 피부 궤양으로 진행을 하게 되므로 빨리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치료를 하더라도 변색은 완전히 돌아오지는 않으리라고 봅니다.
네. 그렇다면 이 피부 변색에 대한 치료도 함께 이루어지나요?
피부 변색은 적절한 정맥류에 대한 치료가 되고 난 이후에 서서히 좋아지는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막는 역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음 사례 한번 살펴보죠.
이분의 경우 정맥류가 방치되면서 염증과 궤양이 발생한 사례입니다.
오, 상당히 좀 심한데요.
이 경우는 항생제 치료가 수술과 병행이 되셔야 하고요.
네. 네.
치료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네, 닥터정맥 의원 김낙희 원장과 함께 건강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지정맥류는 수술 후에 올바른 관리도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네, 치료 후 다음 날부터 하루 30분씩 3, 4회 정도 걷기, 자전거 타기 등 가벼운 운동을 하시고 치료 후 3주까지는 음주와 뜨거운 욕실 및 사우나를 삼가야 합니다. 그 외에도 외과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2, 3주 정도 압박스타킹을 착용하고 과일, 해초류 위주의 식생활 개선과 적정 체중 유지로 비만을 예방해야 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근데 원장님, 어떤 질환이든 그렇겠지만 특히나 하지정맥류는 초기에 치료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합병증 때문에도 그렇겠지만 초기에 치료를 해야 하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네, 하지정맥류도 초기의 치료가 정말 중요한데요.
네.
하지정맥류는 저절로 회복하는 질환이 아니라 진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방치하면 상황만 악화시킬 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방치할 경우 피부염이나 색소침착, 혈전, 궤양, 정맥염 등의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심부정맥 혈전증이 발생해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으므로 의료 목적에 확실한 치료가 필요한데요.
네.
다리에 불편감이 있으실 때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에서 혈관 초음파 검사 시행하시고 정확한 진단을 통해 조기에 치료하셔야 치료가 쉽고 간단합니다.
네, 어떤 질환이든 마찬가지겠지만 하지정맥류는 조기 진단과 또 치료 후 관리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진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원장님, 요즘 운동하는 분들 참 많이 늘어나고 있죠. 혹시 하지정맥류에 좋은 운동, 나쁜 운동 따로 있을까요?
네, 우선 걷기 운동을 추천해 드립니다. 걷기 운동은 심혈관계 질환과 척추 질환에도 도움이 되는 운동인데요.
네.
뒤꿈치를 땅에 디뎠다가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하며 발을 떼는 동작이 종아리 근육의 정맥 펌프 작용을 도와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하루 30분씩 걸으면 다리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수영도 하지정맥류에 도움이 되는데요.
네.
운동량이 많으면서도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아 다리에 하중이 실리지 않기 때문에 하지정맥류 예방에도 좋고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자전거 타기도 앉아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다리에 부하가 적고 오랜 시간 꾸준히 할 수 있지만 하지정맥류가 발병했다면 고강도 자전거 운동은 좋지 않습니다.
네.
또 장시간 달려야 하는 마라톤이나 하체에 하중이 많이 가는 스쿼트는 혈관을 더 확장해서 하지정맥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요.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정맥류는 천천히 진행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거나 지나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병은 절대 저절로 치유되는 경우는 없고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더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지금 자신의 종아리에 울퉁불퉁한 혈관이 눈으로 확인될 정도라면 이미 하지정맥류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라고 보셔야 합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지정맥류는 초기에 발견할 경우 약물요법이나 보존요법 같은 가벼운 치료로 악화를 방지할 수 있지만 이미 심각해진 경우에는 정맥내 레이저요법 등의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고 늘 자신의 다리를 주의해서 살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닥터정맥의원 김낙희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지정맥류는 한 번 생기면 저절로 낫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증상이 생기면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정맥류 예방에는 토마토와 완두콩, 그리고 메밀차 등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JCN 건강플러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